돌이 사람을 지킨다고 믿어지시나요? 수백 년 동안 비바람을 맞으며 서 있었던 이 무거운 돌상, 제주 사람들은 하르방이라 불렀습니다. 관광객들에겐 그냥 사진 찍는 배경일지 몰라도 이 돌은 제주의 수호신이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제주엔 밤마다 아이들이 사라졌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죠. 그때 한 노인이 말했습니다. 산 너머 바람구멍에 악귀가 산다네. 그 길을 막으려면 신의 돌을 세워야 해. 사람들은 온 섬의 돌을 모아 눈은 크고 손은 배를 지키는 커다란 돌상을 깎아 세웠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돌하르방은 밤마다 눈을 뜨고 마을을 지켰다고 해요. 악귀가 다가오면 그 자리에서 돌로 굳혀버렸다는 말도 있죠. 그래서 지금도 제주 사람들은 말없이 마을을 지키는 신이라 믿습니다. 다음에 돌하르방 앞을 지나게 되면 살짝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고맙습니다, 지켜주셔서. 어쩌면 그가 당신의 수호신이 되어줄지도 모르니까요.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전설이 남겨진 흔적 속엔 언제나 이유가 있습니다. 더 많은 제주민속 이야기, 신화 이야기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우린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